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제 백팔십구 편 어, 대홍보, 또 보름달, 그리고 채운 요렇게 어, 세 품종을 선별해 봤는데요. 어, 등급이라든가 자개 상태 또 연식을 감안하셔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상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어, 홍화 대홍보가 되겠습니다. 꽃은 후육에 어, 둥글게 마무리된 풍만한 화판과 단정한 화배의 봉심, 그리고 화근까지 거의 미비해서 한층 더 깨끗한 화색이 돋보이는 품종으로 어, 우리나라에 대표하는 홍화 중에서도 최상의 화형과 화색을 자랑하는 그야말로 명품 홍화가 되겠습니다. 네, 대홍보 촉수는 세 촉이고요. 이십삼 년생 잎장 네 장, 길이가 십팔, 잎폭이 영 점 육, 이십이 년생 잎장은 세 장, 길이가 십구, 잎폭이 영 점 육, 이십일 년생 잎장은 두 장, 길이가 십, 잎폭이 영 점 오, 뿌리는 총 열세 가닥, 티알률은 백 퍼센트 이상이고요. 등급은 평균 사 등급으로 판매 가격은 이십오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홍보 뿌리 보겠습니다. 지금 세 촉이니까 뿌리 가닥수, 어, 충분합니다. 어, 상태 좋고요. 우측 애가가, 어, 막 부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도, 어, 애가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이십이 년, 그리고 맨 뒤쪽이 이십일 년생입니다. 세력을 받아가는 과정이 순차적으로 잘 나타나고 있죠. 자, 원래는, 어, 작년도가 이십삼 년이 네 장이니까, 어, 원래 애가는, 어, 네 장 내지는 다섯 장급 가능할 것 같고요. 좌우측에, 어, 두 촉이 출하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품은 원판 황화소심 보름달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춘란 명감의 어, 태극품의 자리를 항상 굳건히 지켜오는 명화로 한국 춘란을 대표하는 품종 중 아마 가장 선호도가 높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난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배양해 보고 싶어 하시고, 또한 각 전시회마다 거의 대상 후보에 유력한 품종으로 선정될 만큼 한국 춘란 역사 이래상 가장 많은 최다 대상력을 보유한 엄청난 수상력을 자랑하는 품종이죠. 어, 이천십구 년 또 이천이십이 년에 함평 대한민국 난대제전에서 우리나라 최고상인 영예의 대통령상을 두 번이나 수상한 최초의 품종이 되겠습니다. 어, 금일 보름달 두 촉이고요. 이십삼 년생 잎장은 세 장, 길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잎폭이 영 점 육 센티미터, 이십이 년생 잎장은 두 장, 길이가 사 점 오 센티미터, 잎폭이 영 점 오 센티미터, 뿌리는 총 네 가닥, 티알률은 백 퍼센트 이하고요. 등급은 평균 오 등급으로 판매 가격은 이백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름달 뿌리 살펴보겠습니다. 자, 뿌리가 지금, 어, 가닥수가 조금 부족합니다. 신화 뿌리가 이십삼 년 쪽 뿌리가, 어, 좌우측으로 한 가닥씩 그렇게 두 가닥이 내려와 있고요. 그리고 뒤쪽 이십이 년생 뿌리가 또 두 가닥입니다. 어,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벌브가, 어, 두 개 정도 있는데요. 어, 아직 땡글땡글한데, 어, 제가 그대로 놔뒀습니다. 띄지는 않고요. 나중에 요 뒤쪽이 분리됐을 때 요 벌브가 또 붙어 있는 것이 낫죠. 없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십이 년생 쪽에 기부 쪽에 보면 반점이 있는데요. 어, 요거는 앞쪽으로 지금 전이가 안 됐으니까, 어, 멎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도, 어, 옵티바나 코리스로, 어, 목대 쪽에는 제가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깨끗하죠. 어, 따라 붙은 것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애가가 아주 토실하게 잘 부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두 촉에서, 어, 출하되는 신화이기 때문에, 어, 장수가, 어, 최소 세 장급, 네 장급까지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에도 어, 저기 안쪽에 보시면 아, 보이십니까? 아, 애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토실하니 아주 탐스럽습니다. 자, 잎 상태도 전진촉 이십삼 년촉 깨끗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오늘 요 상품은 제가 가격대를 그래도 두 촉입니다. 작지만 가격대를 뿌리 티알률이 지금 부족한 관계로 저렴하게 어, 측정해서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어, 주금소심 채운이 되겠습니다. 한국 춘란의 주금소심을 대표하는 품종 중 한 품종으로 품종의 고정성이 좋아서 누구나 채운 본연의 화색을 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어, 발색이 굉장히 쉬운 품종인데요. 거기에다 가격 대비 높은 득상률을 기대할 수 있는 어, 수많은 대상력을 보유하고 있는 품종이 되겠는데요. 어, 선호도가 높아서 전량 판매율을 자랑하는 고전 명품 명화가 되겠습니다. 금일 채운 세 촉이고요. 자기 아주 좋습니다. 이십삼 년생 잎장은 여섯 장, 길이가 십칠 센티미터, 잎폭이 영 점 팔, 이십이 년생 잎장은 다섯 장, 길이가 이십육 센티미터, 잎폭이 영 점 칠, 이십일 년생 잎장 다섯 장, 길이가 이십, 잎폭이 영 점 육 센티미터, 뿌리는 총 열아홉 가닥에 티알률은 백 퍼센트 이상이고요. 등급은 평균 일 점 오 등급으로 판매 가격은 삼십만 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운 뿌리 살펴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상태 깨끗하고 좋습니다. 한두 가닥 정도는 또 솎아 주셔도 잘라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신화가 지금 뭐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가량 아주 튼실하게 출하가 되고요. 새뿌리도 잘 내렸습니다. 요 정도 신화 같으면 지금 이십삼 년 초기 여섯 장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일 등급이죠. 여섯 장급은 무난하게 나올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좌측에도 볼록하니 애가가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채운도 제가 촉촉이 판매를 내려다가 어, 그래도 채운 아니겠습니까? 주금 소심 중에서는 굉장히 득상률이 높은 채운인데 어, 꽃을, 그러니까 전시회를 겨냥하신 분들을 위해서 바로 원래 꽃을 보죠. 일 등급 여성이기 때문에 꽃을 달아서 어, 내년 봄에 전시작으로 충분합니다. 지금 채운이 세 촉 다 상작이기 때문에 어, 원래 네 촉 또 이모작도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내년에 전시작으로 제가 추천드립니다. 뿌리 상태, 잎 상태 아주 좋습니다. 채운도 꽃을 한 세 대 정도 달면 어, 본상권은 뭐 그냥 들어갑니다. 색감에 따라서는 대상 후보도 오를 수 있죠. 그러니까 채운은 명품, 고전 명품이지만 높은 득상률을 충분히 갖춘 어, 명화가 되겠습니다. 어, 채운이 없으신 분들 오늘 요런 종자 어, 농사용으로도 좋겠지만 전시회도 한번 출품할 수 있는 어, 아주 건강한 상작 채운 세촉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뭐 간략하게 세 품종 선별을 해봤습니다. 어, 대홍보, 또 보름달, 채운, 어, 저마다 어, 그 부분에 어, 일 등 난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굉장히 수상력도 화려하지만 어, 품종성이 아주 우수한 어, 그러한 명품 명화가 되겠습니다. 어, 종자가 없으신 분들 오늘 이런 기회에 또 한번 어, 배양해 보시는 것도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